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행복성입니다. 자, 오늘은 리소스팩 리뷰 R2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오늘 리뷰할 리소스팩은 뭐냐? 이전 새진리생 3회차와 4회차에서 보여드렸던 바로 이끼돌 크래프트라는 리소스팩인데요. 들어본 적 없으시죠? 네, 제 자작 리소스팩이에요. 아주 간단합니다. 모든 이 블럭들이 이끼돌크래프트, 말 그대로 이끼돌로 덮여있는 걸 볼 수가 있죠. 현재 이건 잔디입니다. 잔디인데 이렇게 이끼돌로 바뀌는 걸 볼 수 있고, 돌도 역시 이끼돌로 바뀌었고, 이끼돌이라 부르는 건 이끼 낀 돌을 줄여서 말하는 거예요. 하여튼 이런 식으로 이끼 낀 돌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거를 차이를 한번 조금씩 알아볼게요. 그럼 넘어갈게요. 자, 이게 크리에이티브 모드 창에서 이제 인벤토리를 켰을 때인데, 보시다시피 <laughs> 거의 모든 블럭이 이끼 낀 돌이죠. 특정 몇몇 블록을 제외하고는 거의 다 이끼 낀 돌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1.7.10 기준이어서 1.7.10보다 위에서 나타난 블록들은 안 된 걸 볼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붉은 모래, 얘가 붉은 모래고, 뭐 얘가 자갈이고, 얘가 참나무 판자고, 네, 소리 다 다르죠. 같은 녀석이 아닙니다. 장식블록도 마찬가지. 뭐 이 나무들은 제가 안 건드렸어요, 제작할 때 일부러. 그래서 이렇게 <laughs> 철장, 유리판, 이거 색유리니까 뭐 똑같고, 이 철장, 유리판, 유리판, 이게 유리입니다. 안 믿겨지죠? 정말 이게 뭐야. 아무튼 이런 식으로. 울타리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따라라라라라라 해도 <laughs> 이끼 껴서 이제 녹슨 것처럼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마지막 상자도 있네요. 상자 역시나 이끼 껴서 더러워졌죠. 마찬가지로 1.7.10 기준이어서 좀 다릅니다. 이런 식으로 이끼 낀 돌, 이끼돌 크래프트, 여러분들도 재밌게 야생을 지킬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? 물론 새진리생 할 때는 큰 불편함이 많았습니다. 왜냐? 다이아인데 이끼 낀 돌이야. 엄청 불편했어요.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. 그럼 오늘 이쯤에서 간단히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운하고 싶으신 분들은 밑에 블로그 주소를 명시해 둘 테니까 거기 가서 다운해 주시면 되고요. 그럼 다음 리소스팩 리뷰는 뭐냐? 바로 5회차, 6회차에 사용했던 리소스팩, 그걸 가지고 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.